안녕하십니까? 쏘쿨극장의 그때 그 시절 야담과 실화 그리고 사연 시간입니다. 오늘은 서울의 돈 많은 독신녀를 춤으로 후려잡을 뻔하다가 실패한 어떤 시골 건달과 그 사내에게 붙잡혀서는 피말리는 고통을 당한 어떤 여인의 사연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초에 실제로 있었던 사건이라고 하는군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재미있고도 좋은 글로 보답하겠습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무렵 서울에 내로라 하는 춤꾼과 바람둥이들을 온통 부끄럽게 만든 사건이 일어났다. 어떤 시골 사나이가 서울로 진출, 미끈하고도 날렵한 춤솜씨로 삼십 대 여인들을 후려잡아 명성을 드날린 것이다. 충청도 서산에서 서울로 원정온 잘생긴 데다가 춤 잘 추고 예의까지 바른 김 사장이라고 불리는 이 시골 신사는 카바레 세계에 나타나자 곧 춤추러 다니는 모든 여인의 눈길을 사로잡았다. 그러나 얼마 안 되어 서울 성동경찰서는 김모 씨를 폭력행위 등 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구속했다. 김 씨를 고소한 사람은 성동구에서 미용실을 경영하고 있는 이명숙 여인이다. 궐자는 서산 인근에서 둘째가라면 서러워할 춤의 명수로 건달 중에 건달이었다. 그 백수건달이 큰 물에서 크게 한 건 할 작정으로 사업을 확장해 서울에 진출한 것이다. 경찰 조서에 의하면 김 씨는 성동구에 소재한 A카바레에서 이 여인을 처음 알게 되었다. 이 여인은 한번 결혼했다가 이혼했지만 서른네 살 한창 나이에다가 부모에게서 상당한 재산을 상속받은 미모의 소유자. 거기다가 돌아다니며 놀기를 좋아하는 소위 유한마담이었다. 천구백칠십일 년 일월 이일 밤 이 여인은 A카바레에서 충청도 서산에서 큰 사업을 한다는 김 사장을 만난다. 이 여인은 영화배우처럼 잘생긴 데다가 키까지 훤칠하게 큰 김 사장을 보자마자 운명의 남자를 만났다고 생각했다. 두 사람은 한바탕 신나게 뺑뺑이를 돌고 나서 바로 이튿날 다시 만났다. 김 사장은 외모만큼이나 춤 솜씨도 훌륭했다. 게다가 이 여인은 이미 김 사장에게 반한 상태, 그래서 그런지 이날 밤의 춤은 오래가지 않았다. 피차 숨가쁜 호흡소리로 서로의 속마음을 알게 되자 누가 뭐라고 할 것도 없었다. 두 사람은 카바레의 바로 옆 골목에 있는 이 여관에 들어가 제이 라운드의 춤을 즐겼다.
이때까지만 해도 이 여인은 김 사장이 호라비인 것으로 알았다. 게다가 김 사장은 돈도 펑펑 잘 썼다. 한번 트인 뱃길은 파도도 없다는 옛말처럼 이들은 거의 매일 밤 만나서 춤추고 여관에 가는 짓을 되풀이했다. 그러나 김 씨의 내심은 이 여인의 그것처럼 순수한 것이 아니었다. 돈깨나 쥔 독신녀를 우선 춤과 육체교섭으로 녹다운시킨 뒤 적당한 기회를 봐서 돈을 우려낼 심보였다. 김 씨는 고향에 두 눈이 시퍼렇게 살아있는 본처는 물론 자그마치 오남매를 거느린 가장이었다. 그는 춤과 외모를 밑천으로 돈깨나 있는 여자를 꾀어 즐기고 돈도 버는 양수겸장의 사기꾼이었다. 영화 구경, 교회 드라이브 등으로 이들의 뜨거운 관계는 무르익어갔다. 지난 이월 이십일쯤 만난 지 한 달 보름쯤 되었는데 그 사이 이들의 분방한 애옥 행각은 장소를 가리지 않을 만큼 발전했다. 그래서 이날은 여관에 가는 대신에 이 여인의 미용실 안방에서 회포를 풀었다.
정사가 끝난 뒤 김 씨는 드디어 마각을 드러냈다. 사업자금이 급히 필요한데 이백만 원만 빌려주어야 하겠다고 김 씨가 돈을 요구한 것이다. 천구백칠십일 년경에 이백만 원은 지금 시세로 오천만 원이 넘는 거액이었다. 이 여인은 한마디로
그런 돈이 어디 있어요. 먹고 죽고 싶어도 없어요.
하고 딱 잘라 거절했다. 그리고 연애와 사업을 혼동하지 말라고 충고 비슷하게 타일렀다. 이 말이 떨어지기 바쁘게 김 씨는 벌떡 일어나더니 팬티 바람으로 가게에 나가 미용실 거울과 창문을 몽땅 때려 부수고 말았다. 이날 피해 추산액은 약 오만 원이었다. 이때 비로소 그의 정체를 알게 된 이 여인은 집요한 김 씨의 요구를 거절하며 만나주지도 않았다. 이월 이십육일 밤 열 시쯤 미용실에 나타난 김 씨는 새로 비치한 거울과 화분을 모조리 깨뜨려 육만 원가량의 손해를 입히고 사라졌다. 그러고도 김 씨는 끈덕지게 이 여인을 따라다녔다.
진실로 당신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랬다. 왜 내 마음을 몰라주느냐? 내 마음을 받아주면 다시는 그런 일이 없게 하겠다.
는 등 달콤한 사탕 발림에 삼십 대 여자의 마음은 너무도 허약했던 것일까? 아니면 믿고 싶었기 때문일까? 삼월 육일부터 제기동의 전셋집을 얻어 헤어지는 대신에 동거 생활에 들어갔다.
이후 이 여인은 날이 갈수록 김씨의 화려한 엽색 행각의 전모를 알게 됐다. 시골의 본처와 자식들이 있는 것은 물론 때로 첩이라는 여자를 끌고 들어와 한방에서 거북한 잠자리를 같이 하기 일쑤였다. 그 첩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제삼의 여자도 있었고 춤솜씨를 발휘해서 숱한 유부녀와 여전히 교제 중인 것도 알게 됐다. 삼월 십오일 저녁 느닷없이 본처와 이혼하고 너와 결혼하겠으니 그 위자료로 오백만 원을 내놓으라고 김씨는 강요했다. 이 여인은 이 요구를 못 들은 척하면서
우리 이젠 그만 헤어집시다.
라고 했다. 이 소리에 미치광이처럼 흥분한 김씨는 부엌에 칼도마를 들고 들어와 이 여인의 얼굴을 여지없이 후려갈겼다. 피투성이가 된 그녀는 이날 밤에 전셋집에서 도망, 미용실로 돌아왔다. 그러나 김씨는
미용실을 내가 언제까지나 해먹나 보자. 내 손에 걸리는 것은 모조리 죽이고 만다.
고하면서 미용실까지 뒤쫓아와서 미쳐 날뛰었다. 이튿날 이 여인은 신당동의 케이다방에서 김씨를 만나 오십만 원을 위자료로 주고 헤어지기로 했다.
지긋지긋해요. 그 사람이 그렇게만 나오지 않았더라도 이렇게 최악의 사태에는 이르지 않았을 거예요. 그 사람은 저만이 아니고 열 명 이상의 여자를 그런 식으로 우려서 먹고 살아가는 쓰레기 같은 인간이에요.
이 여인이 아직도 치가 떨리는 듯 경찰 신문에서 토로한 말이다. 사월 칠일 오후 다섯 시 아주 헤어진 줄 알았던 김씨가 다시 미용실에 나타나서는 무턱대고 사업자금을 내놓으라고 요구했다. 이를 거절하자 김씨는 들고 온 망치로 미용실의 의자와 기물들을 모조리 두들겨 부쉈다. 종업원의 신고로 출동한 경찰에 의해 결국 쇠고랑을 찾고 김씨는 악마적인 엽색 행각에 마침표를 찍기에 이르렀다.
춤을 즐기는 것을 말릴 수는 없어요. 그러나 현재의 여건으로선 그게 사회악으로 빠져들어갈 요인이 얼마든지 많습니다. 이번 이 여인의 예가 가장 대표적인 것인데 피해자들이 창피해서 어물어물하기 때문에 결국 드러나지 못하고 이런 백수건달이 활개치고 다니는 겁니다.
성동경찰서 피과장의 말이다. 춤 한번 잘못 추었다가 돈 털리고 두들겨 맞은 이 여인.
춤 좋아하다 패가망신하였네.
라고 해야 할까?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참고문헌 그리고 자료 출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썬데이 서울 천구백칠십일 년 사월 십팔일자에 실린 기사가 모본입니다. 서울신문 온라인 뉴스부에서 인터넷에 올린 것을 참고하였습니다. 정윤나 기자의 춤바람은 죽었던 것이기도 살린다 라는 매일경제신문의 기사와 일러스트를 참고하였습니다. 노승욱 기자의 기사 엠비엔 아궁이 춤바람이 경제를 살렸다라는 기사를 참고하였습니다. 김경일 교수 등이 지은 책 한국 현대생활문화사 천구백칠십 년대와 김정한 교수 등이 지은 책 한국 현대생활문화사 천구백팔십 년대를 참고했습니다. 픽사베이, 게티 이미지뱅크, 픽스타, 핀터레스트, 그리고 펙셀스의 사진, 동영상, 일러스트를 빌렸습니다.
쏘쿨극장은 일주일에 세 번, 매주 화요일, 목요일, 그리고 토요일 오전 열한 시 전후에 이야기 올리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에 만날 때까지 건강하시기를 기원합니다.